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. 사이버 한자친구 엄진철입니다. 한자능력 검정시험 3급 1일 학습으로 민망할 민에서 병풍 병까지 조합 한자를 통하여 한자를 쉽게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민망할 민자는 마음심 플러스 성민자가 조합이 된 글자죠. 활용 단어를 보면 불쌍히 여길 연자를 쓰면 연민 이럴 때 사용되죠. 부수는 마음심 부수, 쓰는 필수를 보면 심방변에 성민자를 쓰면 되죠. 조합 한자로 한 글자 한 글자 쓰면 한자는 무척 쉽습니다. 그 다음 민첩할 민, 민첩할 민자는 매양매 플러스 7복이 조합이 된 글자죠. 활용단을 보면 느낄 감을 써가지고 우리가 민감, 부수는 요 7복이 변형된 등그런 부수죠. 쓰는 필수를 보면 매양매에 7복이 변형된 등그럴문을 쓰면 되죠. 그 다음 꿀밀, 꿀밀자는 편안할 밀 플러스 벌레 충이 조합이 된 글자죠. 그러니까 밀이라는 음은 요 편안할 밀이 음을 내고 있죠. 활용 단어를 보면 달, 월을 쓰면 우리가 밀월, 그러면 우리가 신혼여행을 밀월이라고 하죠. 부수는 요 벌레충 부수죠. 쓰는 필수를 보면 편안할 밀을 또 분해해 보면 진면에 반드시 비를 쓰면 되죠. 그 다음 벌레충을 쓰면 됩니다. 그 다음 배델박, 배델박자는 물수 플러스 흰백이 조합이 된 글자죠. 활용단을 보면 바깥 외를 써가지고 외박 또는 뭐 정박하다 이럴 때도 사용되죠. 부수는 물수부수, 쓰는 필수는 물수가 변형된 삼수변에 흰 백자를 쓰면 되죠. 흰 백이 박이라는 음을 냈다는 걸 아시면 한자 쉽죠. 그 다음 돌이킬 반, 돌이킬 반자는 돌이킬 반 플러스 쉬엄쉬엄 칼 착이 조합이 된 글자죠. 활용단을 보면 물건 품을 쓰면 우리가 반품, 또는 이자는 어떤 것이 다시 돌아오다 해서 반환하다 이럴 때도 사용합니다. 부수는 쉬엄쉬엄 갈착 부수. 쓰는 필수는 돌이킬 반에 쉬엄쉬엄 갈착을 쓰면 됩니다. 그 다음 배반할 반. 배반할 반자는 반반 플러스 돌이킬 반자가 조합이 된 글자죠. 활용단을 보면 등, 배를 쓰면 우리가 배반. 부수는 또 부수죠. 쓰는 필수를 보면 반반에 돌이킬 반자를 쓰면 됩니다. 그 다음 짝반. 짝반자는 사람인 플러스 반반자가 조합이 된 글자죠. 활용단을 보면 짝녀를 쓰면 우리가 반려, 뒤에다 놈자 쓰면 반려자 이럴 때 사용되죠. 또는 뭐 한 가지 동을 쓰면 동반 이럴 때도 사용합니다. 부수는 사람인 부수. 쓰는 필수는 사람인 변에 반, 반자를 쓰면 되죠. 그 다음 곁방. 곁방자는 사람인 플러스 곁방자가 조합이 된 글자죠. 이 글자만 해도 곁방자예요. 활용단을 보면 들을 청, 손객을 쓰면 방청객 이럴 때 사용되죠. 부수는 사람인 부수. 쓰는 필수는 사람인 변에 곁방자를 쓰면 됩니다. 그 다음 나라방. 나라방자는 풀 무성할 봉 또는 뭐 이자를 애뿔 봉이라고도 하죠. 플러스 고름이 조합이 된 글자죠. 활용단을 보면 벗, 우를 써요. 그러니까 우방. 부수는 고르 부수죠. 쓰는 필수를 보면 애뿔 봉에 고름이 변형된 우부방을 쓰면 됩니다. 그 다음 본뜰방. 본뜰방자는 사람인 플러스 노을방자가 조합이 된 글자죠. 활용단을 보면 본뜰 모를 써요. 우리가 모방. 부수는 요 사람인 부수에 차지하죠. 쓰는 필수는 요 사람인 변에 노을방을 쓰면 됩니다. 그 다음 잔배. 잔배자는 나무목 플러스 아닐 불이 조합이 된 글자죠. 활용단을 보면 빌, 축을 쓰면 우리가 축배 또는 뭐 말을 건 쓰면 건배 이럴 때 사용되죠. 부수는 나무목 부수. 쓰는 필수는 나무목 변에 아닐 불을 쓰면 되죠. 참고로 요 잔배자는 아닐 불의 그릇명을 쓴 자와도 통용해서 사용합니다. 그 다음 번거로울 번. 번거로울 번자는 불화 플러스 머리열자가 조합이 된 글자죠. 활용단을 보면 섞일 잡을 써요. 우리가 번자. 부수는 불화부수죠. 쓰는 필수를 보면 불화변에 머리 혈자를 쓰면 되죠.
그 다음 번역할 번. 번역할 번자는 차례번 플러스 날비자가 조합이 된 글자죠. 활용단어를 보면 번역할 역을 써가지고 번역. 부수는 요 날비 부수에 찾아야죠. 쓰는 필수를 보면 차례번에 날 비자를 쓰면 됩니다. 그 다음 분별할 편. 분별할 편자는 송사할 편 플러스 칼도자가 조합이 된 글자죠. 활용단을 보면 밝을 명을 쓰면 우리가 변명 또는 뭐 갚을상을 쓰면 변상 이럴 때 사용되죠. 부수는 매울신 부수. 쓰는 필수를 보면 매울신의 성칼도에 그 다음 매울신자를 쓰면 됩니다. 그러니까 두 죄인이 옳고 그름을 지금 말하는 거죠. 서로가 옳다고 이걸 분별한다는 겁니다. 그 다음 나란히 병. 나란히 병자는 설립 플러스 설립이 조합이 된 글자죠. 그러니까 설립은 지금 땅 위에 이렇게 서 있는 사람이니까 두 사람이 지금 나란히 서 있다는 거죠. 활용 단어를 보면 벌릴 열을 써요. 병렬. 부수는 요 설립 부수죠. 쓰는 필수를 보면 설립, 설립을 쓰면 되죠. 요 나란히 병은 약자가 있죠. 약자 쓰는 필수를 보면 왼점, 오른점, 가로에 세로에 세로에 왼점, 오른점, 가로액을 쓰면 됩니다. 그 다음 병풍병. 병풍병자는 주검시 플러스 아우를 병자가 조합이 된 글자죠. 활용 단어를 보면 바람, 풍을 쓰면 우리가 병풍. 부수는 요 주검시 부수죠. 쓰는 필수를 보면 주검시에 아우를 병자를 쓰면 되죠. 오늘 배운 3급 1일 학습 한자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민망할 민, 민첩할 민, 꼴밀, 배댈반, 돌이킬반. 참고적으로 말씀드리면 요 쉬엄쉬엄 갈착이 있는 것과 쉬엄쉬엄 갈착이 없는 요 돌이킬반은 쓰임이 달라요. 요 돌이킬반은 반대하다 할 때, 대할 때 써가지고 반대 이럴 때 사용하여요. 또는 뭘 반성한다든가 이럴 때는 요 돌이킬반을 씁니다. 그러나 이 돌이킬반 쉬엄쉬엄 갈착 있는 것은 어떤 물건이 다시 되돌아오는 것, 반환, 반품 이런 것은 다 쉬엄쉬엄 갈착을 써야 됩니다. 그 다음 배반할 반, 짝반.
곁방, 나라방, 본뜰방, 잔배 통용해서 사용된다는 거. 그다음 번거로울 번, 번역할 번, 분별할 변, 나란히 병 약자 있죠. 병풍 병자. 집에서 인터넷으로 이 강의를 듣고 있는 우리 학생들도 정자로 딱 한 번만 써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